야, 그 주희 누나한테 자꾸 비비지 마라. 진짜 질투난다. 나 진짜 진심으로 질투하기 전에 주희 누나 얘기 그만해라. 주희 누나, 너희 주희 누나. 알겠지? 주희 누나 그만 얘기해라. 몰라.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잖아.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일단 다 질투할 건데. 걔는 뭐 사람 아니야? 걘 여자 아니냐고. 걔도 여자 아니야? 왜, 왜 날, 왜 날 두고 다른 여자한테 눈길을 주는 건데? 진짜 질투나네? 흥. 아, 내가 밀림 당했어. 봐봐. 내가 미는 게 아니라 너네가 날 민다니까? 아니, 아니, 나는, <clears throat> 아니, 나는 방금도 말했지만 나는 민 적이 없어요. 미안한데, 난 민 적이 없어. <laughs> 난 늘 당기, 살살 당기고 있다고. <laughs> 나는 맨날 밀리기만 하는 입장인데, 내가 밀려도 맨날 내가 민다고 억까하고. 무슨 소리야. 너, 어? <laughs> 무슨 말이야. 그게 무슨 말이야. 야, 야, 야.